아주 핫한 K-pop의 현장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파워 오브 K. 오늘 파워 오브 K에 아주 반가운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청춘의 감성을 노래하는 밴드 사우스클럽 여러분들 나와주셨습니다. 파워 오브 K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はい、僕たちはサウスクラブです。こんばんは。
예, 아니 태현 씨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그죠? 아, 팬분들이 너무 반가워하는 것 같은데요. 그, 자, 그럼 밴드 멤버 각각 한 분씩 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아,
사우스클럽 베이시스트 남동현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사우스클럽 기타리스트 강건구라고 합니다.
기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러머 장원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럼,
저는 남태현입니다.
예.
네, 서로 원래 알고 계셨던 사이였는지 어떻게 해서 사우스클럽이라는 밴드가 모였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저희는 어, 교회 친구의 소개로 <laughs> 만났고요. 기타리스트랑 드러머는 원래 밴드를 같이 했었던 친구고 베이시스트는 제 친동생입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친동생 남동현 씨가, 네, 아, 저도 역시 누나가 또, 네, 지금 레인보우 재경 씨가 있어가지고 좀 알겠는데요. 자, 그러면 동현 씨, 동생이 아닌 그룹으로 보는, 그룹 멤버로 보는 우리 남 리더 어떤 분이신가요?
네.
잘해라.
잠시만 눈치 보지 마시고요. 눈치 보지 마시고요. 네, 솔직하게 말.
아, 저희 형이요?
<laughs>
아, 저희 형은 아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우!
아 근데 너무 좋은 형이에요.
아, 네, 그렇죠.
원래 동생한테는 엄하게 해야 되는 법이에요.
어,
누, 누님이 엄하게 안 하세요?
세상 엄하시죠. 대장군님이세요.
네, 그렇죠.
<laughs> 예.
네, 좋은 마무리 감사합니다.
예.
네, 사우스클럽이라는 그룹명이 굉장히 특이해요. 영화 제목이 생각나기도 하고 어떻게 팀명을 짓게 되셨어요?
일단 저희 레이블 이름이 사우스 바이어스 클럽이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달라스 바이어스 클럽이라는 영화를 좋아해서 어, 차용을 했고요. 사우스 클럽은 제가 남씨기도 해서 뭐 사우스 남쪽에 남쪽 무도회장 뭐 이런 <laughs> 느낌. 네, 그렇습니다.
어, 네. 태현 씨는 이전에 음악 활동하실 때와는 음악적으로 큰 변신을 하셨는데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는지, 그리고 밴드 음악을 하실 때 주변 분들이나 팬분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뭐 제가 아이돌 음악을 할 때는 어 굉장히 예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밴드 음악을 하면서 조금 더 자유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좋고요. 어 아무래도 아이돌 하던 친구다 보니까 어 뭐야 막 실력이 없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희 되게 열심히 하니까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네.
네, 그동안 발표하신 사우스클럽의 모든 노래들을 태현 씨가 작사, 작곡, 편곡을 모두 하셨던데요. 이십 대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음악을 통해서 이십 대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으신가요?
뭐 딱히 제가 청춘들을 대변한다고 곡을 만든 건 아니고 일단 제가 이십 대고 청춘이니까 나를 위로하는 곡들이 아무래도 많은 청춘들한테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우, 좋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일본에서 공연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죠? 전에도 일본 활동을 뭐 해보셨지만은 사우스 클럽으로 했던 일본 공연은 어땠어요?
일단 일본은 밴드 문화가 굉장히 탄탄하게 잡혀 있어서 저희 음악을 어, 처음에 어, 이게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일본 팬분들이 굉장히 같이 따라도 불러주시고 호흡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무대 위에서 신났던 기억이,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잠시 후에 사우스클럽의 무대를 만나보실 텐데요. 지금 현장에 계시는 팬분들이나 아니면 티비로 보고 시청자분들에게 사우스클럽 음악은 이렇게 즐기면 좋다 하는 팁이 있을까요?
저희 음악은 뭐, 어, 굉장히 자유로우니까요. 여러분들 하고 싶으신 대로 뭐 뛰어노셔도 되고 어, 뭐 마음껏 자유롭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또 밴드의 맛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유로운 사우스클럽의 무대를 만나봐야겠죠. 태현 씨, 마지막으로 사우스클럽 활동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아마 여름에 디지털 싱글이 나올 것 같고 계속 쉬지 않고 노래도 발표하고 활동 계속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사우스클럽 여러분들 무대 준비해주세요.
네, 담백한 보이스와 자유로운 무대 퍼포먼스가 매력적인 그룹 사우스클럽이 이십 대의 이야기를 거품없이 진솔하게 노래합니다. 사우스클럽의 유니크한 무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사우스클럽
사우스클럽.
사우스클럽.
브라더.